장민호, 47세에 만난 첫사랑. 늦었지만 눈부신 시작. 한국 연예계에서 장민호는 감미로운 트로트 목소리를 가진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항상 침착하고 성숙한 모습으로 꾸준한 길을 걸어온 아티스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 팬들을 가장 놀라게 하고 감동시킨 일은 바로 그가 처음으로 공개한 사랑 이야기, 바로 47세에 찾아온 첫사랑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가정을 꾸린 나이에 장민호는 여전히 조용히 독신 생활을 이어가며 음악과 팬, 그리고 가족에게 모든 마음을 쏟아왔습니다. 수년간 방송에서 개인적인 연애 이야기는 거의 언급하지 않았기에 팬들은 그의 사생활에 대해 궁금해하며 한편으로는 그의 행복을 염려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운명처럼 달콤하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사랑은 그의 마음 문을 두드렸고 47세에 드디어 인생의 반쪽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47세의 첫사랑은 요란하거나 떠들썩하지 않았지만 따뜻하고 깊이 있는 사랑이었습니다. 장민호는 이 사랑이 자신을 마치 처음 사랑을 시작한 소년처럼 설레고 어색하며 무척 행복하게 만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이 사랑은 일시적인 로맨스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시간을 함께 보내온 결과이자 진정한 동반자 관계입니다. 그의 마음을 울린 그녀는 단순한 연인이 아닌 오랫동안 기다려온 반려자이자 영혼의 친구였습니다. 이 사랑 이야기가 특별한 이유는 단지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장민호가 이 사랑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진심으로 대하고 있는지가 더욱 감동을 자아냅니다. 그는 젊은 시절 오로지 커리어와 가족에 대한 책임감에 집중하다 보니 사랑할 기회를 많이 놓쳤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충분히 성숙해지고 삶을 경험한 지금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아무리 늦게 찾아와도 인생이 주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라는 것을. 47세에 처음 사랑을 만난 장민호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아직 사랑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큰 위로와 용기를 안겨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사랑하고 사랑받기에 너무 늦은 나이는 없다는 것을. 사랑은 시간이나 나이, 상황의 제약을 받지 않고 단지 마음을 열고 함께 걸어갈 준비가 된 두 사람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제 47세의 장민호는 단단하고 성숙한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는 남자이기도 합니다. 늦게 찾아온 첫사랑이지만 그에게는 새로운 시작이며 희망과 행복, 평온으로 가득한 새로운 인생의 한 장입니다.